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입니다. 오늘 경제특강 제33강 시간이 되겠는데요. 오늘은 2016년도에는 한국경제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 즉 2016년도 한국경제의 경제 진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2015년도에 기업의 경제 화두는 뭐였습니까? 도전과 혁신으로 위기 극복을 이었다면 2016년도는 비용 절감을 위한 긴축 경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삼성에서도 위기 경영을 선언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016년도 한국경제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 제가 33가지를 요약해 봤습니다. 자, 33가지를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성장 시대가 개막되었다는 겁니다. 저성장 시대가 이제 개막되었다. 이 말은 이제는 저성장 시대가 되었다는 것이지요. 지금 뭐 저성장, 저물가, 저금리, 저고용, 저투자, 저소비 뭐 이런 들들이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저성장 구조가 고착화되었다라는 것이죠. 이거는 특히 2015년도에 중국 경제가 성장이 둔화된 바 있고요. 그리고 이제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저유가 시대를 맞고 있습니다. 저유가 시대입니다. 아마 그래서 2016년도에는 아마 1배럴당 20대 달러까지, 20달러까지 하락할 수도 있는 그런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은 저성장 시대이기 때문에 불황형 소비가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국내 내수 시장에도 침체가 장기간 이어질 것이다. 그래서 2016년도에는 국민들의 소비 패턴도 변화가 뚜렷하게 나타날 것이라는 그러한 전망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러니 결과적으로 이런 저성장 시대가 개막되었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게 되면 디프레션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디프레션이 발생할 수도 있을 것이다. 이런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는 우리만 저성장 시대를 맞는 게 아니죠. 세계 전 국가가 저성장 시대인데 특히 신흥국에서도 저성장 시대에 진입했다는 것이죠. 신흥국에서도 저성장 시대를 맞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신흥국에서도 저성장 시대를 진입했기 때문에 이제 대한민국에는 어떠한 영향이 있을까? 이제는 신흥국들이 경제가 어려우니까 수출 어떤 세계 교역이 감소될 것이다. 수출에도 수출 즉 감소가 이루어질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저유가 시대를 맞아서요, 원자재 가격이 급락할 것이다. 원자재 가격이 하락하게 되니까 결과적으로 신흥국들이 재정 여건이 악화될 확률이 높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역시 각 국가들 이런 신흥국에서 생산성이 둔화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모든 나라들의 정책적으로 불확실성이 고조될 것이다. 결과적으로 한국도 이런 신흥 국가들의 동조 현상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한계기업입니다. 한계기업. 여러분, 한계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좀비기업이라고도 하잖아요. 좀비기업. 이 한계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한계기업들이 아마 2016년도에 구조조정이 일어날 것으로 예측이 되는데, 한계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영업이익을 가지고 그 영업이익을 가지고 이자 비용도 충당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결과적으로 영업이익 나누기 이자 비용에서 그 배율이 1 미만이 되는 경우가 바로 한계기업이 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영업이익을 가지고 이자 비용도 충당이 어려운 이런 한계기업들은 아마 구조조정이 이루어질 거라고 예측이 됩니다. 특별히 조선과 철강 이런 것들은 구조조정이 과속화될 전망이 예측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러한 한계기업은 이자 보상 비율이 1 미만이라는 거죠. 이자 보상 비율은 결과적으로 영업이익 나누기 이자 비용입니다. 영업이익을 가지고 이자 비용으로 나누게 되면 1 미만인 경우가 바로 좀비기업, 한계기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네 번째는 대기업들이 자유 빅딜이 많이 이루어질 것이다. 빅딜, 인수합병이 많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건 예측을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증권회사끼리 빅딜이 한번 있었죠. 이렇게 대기업들끼리 빅딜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시너지 효과를 일으킬 수가 있다는 것이죠.
얼마 전에요, 미래에셋증권이 대우증권을 인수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미래에셋증권이 자기 자본이 7조 8천억 원이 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러한 금융기관들끼리 합병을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글로벌 투자 은행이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IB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IB. Investment Bank라고 하는 투자은행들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그 기업들의 시너지 효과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러한 대기업들이 자유빅딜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그런 한국 경제의 크나큰 활력소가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즉 시너지 효과가 있다, 이런 것을 얘기해 보고요. 다섯 번째는 아마 이런 기업들이 어려워지니까 기업에도 감원 한파가 이루어질 것이다. 기업에도 감원 한파가 이루어질 것이다. 결과적으로 명예퇴직뿐만 아니라 희망퇴직, 아마 이런 구조조정으로 인력이 감축될 것이기 분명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업들이 내년에 어렵게 되다 보니까 이제는 무급 순환휴직도 이루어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무급 순환휴직들도 나타날 수가 있다는 내용을 한번 살펴봤고요. 자, 여섯 번째는 아마 내년도에는 부자 증세가 이루어질 겁니다. 부자 증세. 부자들은 좀 세금 부담이 좀 커질 겁니다. 부자 증세입니다. 그리고 착한 기업들한테는 아마 감세 혜택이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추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아마 지금 지방공기업법에 의해서 말이죠. 이런 지방공기업들이 지금 상당히 재정적자가 상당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방공기업들이 아마 해산하는 그런 지방공기업들이 2016년도에 발생될 거라고 생각이 되십니다. 아마 이런 지방공기업 해산을 어디서 할까요? 중앙정부가 되니까 결과적으로 행정자치부가 시행할 겁니다. 행정자치부에서 이런 재정이 열악한 이런 지방공기업들을 해산할 확률도 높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는 얼마 전에 국회에서 자동차 관리법이 개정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2016년 내년부터 2월 12일부터 자율주행 자동차가 운행될 겁니다.
자율주행 자동차가 운행될 건데, 아마 이런 것들은 경제 활성화로 인해서 자동차 관리법이 지난 국회에서 통과됐기 때문에 아마 내년도 2월 12일부터 이런 도로에서 자율주행 자동차가 운행이 되는데, 이런 자율주행 자동차를 운행하려게 되면은 국토교통부 장관으로부터 아마 승인을 받아야만이 자율주행 자동차가 운행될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주택담보대출. 지금 올해 주택을 담보로 제공하고 은행에서 차입한 것들이 상당히 부채가 많죠. 그래서 내년부터는 주택담보대출을 심사를 강화할 겁니다. 주택담보대출 심사를 강화할 것이다. 결과적으로 금융기관에서 돈을 빌려주는 것을 여신 업무라고 하는데요. 그런 여신 심사를 할 수 있도록 선진화 가이드라인이 발표된 바 있기 때문에 아마 주택담보대출 심사가 강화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올해 말이죠. 주택시장이 분양이 과열된 것만은 사실인데요. 공급 과잉이 됐어요. 공급 과잉이. 그래서 한동안 프리미엄도 붙었지만은 지금은 아마 내년도에는 주택 분양시장에 마이너스 프리미엄 현상이 나타날 것이다. 주택 분양시장. 주택 분양시장에 프리미엄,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나타날 것이다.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발생할 것이라는 그런 예측을 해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나 이제 여러분 내년도에는 말이죠. 4월 13일 날 국회의원 선거들이 있어요. 4월 13일 아마 국회의원 선거가 있기 때문에 해마다 이런 총선이 있게 되면은 부동산 가격이 막 들쑥들쑥 했는데요. 아마 부동산 가격은 전국적으로 그런 상승되지는 않고요. 총선 공약에 따른 국지적인 상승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11번째가 되겠네요. 총선으로 인해서 총선 공약에 따라서 국지적 상승이 있을 것이다. 전국적으로 상승하는 게 아니라 어느 특정 지역에서만 상승할 거고요. 대부분 아마 이런 총선이 있다 하더라도 내년도에는 공급 과잉으로 인해서 주택가격이 하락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 주택가격이 하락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주택가격이 하락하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집주인들이 세입자들한테 내줄 아마 그러한 보증금을 반환하는데 그런 리스크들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12번째가 되겠는데요. 12번째는 주택담보대출로 인해서 아마 미국의 기준금리가 지난 12월 17일 날 인상됐어요. 아마 한국은행에 있는 이주월 총재도 상당히 고민거리가 높아질 겁니다. 예, 그렇다고 바로 내년 3월 달에 과연 기준금리를 인상할까? 아마 내년 3월에 미국의 또 기준금리가 또 인상될 겁니다. 그러면 아마 한국은행도 지금 기준금리를 동결시키겠다고 했지만은 아마 상반기에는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에 따라서 한국에도 기준금리가 상반기 정도는 인상될 거라고 예측이 되어지는데요. 결과적으로 이런 주택담보대출의 금리가 인상할 수 있어요. 지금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일반 은행들도 금리가 조금씩 인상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담보대출 금리가 인상되게 되면 결과적으로 이자 부담이 증가가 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자 부담이 증가되게 되면 소비가 위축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택가격이 하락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아마 2016년도부터는 결과적으로 이러한 부동산 시장이 조정이 본격화될 것이다. 부동산 시장입니다. 부동산 시장 조정이 아마 본격화되지 않을까, 이런 예측을 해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14번째는 아마 이렇게 되면 여러분 담보대출 금리 인상으로서 이자 부담이 가중되게 되면은 만약에 원금과 이자를 상환하지 못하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법원에 부동산 경매 물건이 급증할 것이다. 경매 물건, 부동산 경매 물건입니다. 경매 물건이 증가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 부동산이 경매 물건이 증가되게 되면 결과적으로 파산 가구가 생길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면 어떤 여파가 있느냐? 결과적으로 파산 가구가 급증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아마 2016년도부터 이러한 부동산 경매 물건이 급증하게 되면 아마 이제는 계속 2016년, 17년, 18년 아마 2020년도까지 부동산 경매 물건이 계속 증가할 거라고 예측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15번째는요. 지금 사실상 주택 공급이 2015년도에 과잉된 것만은 사실입니다. 주택 공급이 과잉이 심화된 상태이기 때문에 특히 이 주택 공급이 주택 공급이 지금 과잉된 건 사실이고요. 자, 2016년도부터는 한국에 말이죠, 생산 가능 인구가 감소됩니다. 이미 통계청에서 발표했습니다. 2016년도부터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생산 가능 인구가 감소될 것이다. 예, 이렇게 보게 되는 겁니다. 자, 지금 15가지를 소개했고요. 자, 16번째를 소개합니다. 지금 33가지를 소개해야 되는데 16번째 소개하겠습니다. 아마 IoT입니다. IoT. IoT라고 하는 사물 인터넷이 되겠죠. 사물 인터넷. IoT 사물 인터넷 융합 시대가 진입되었다. 자, 사물 인터넷이 융합 시대에 진입했다는 것은 말이죠. 자, 사물에다가 말이에요. 그 센서를 물건 사물에다가 센서하고 통신 기능을 내장해 가지고요, 인터넷에 연결하는 그런 기술인데, 바로 이런 것들이 IoT 사물 인터넷인데요. 아마 여러분 만약에 주부가 아이들을 양육하는데 말이죠. 아이들을 데리고 외출할 때 아이가 소변을 봤는지 안 했는지 이런 것들도 기저귀에다가 동전만한 것들을 센스를 부착해 가지고 그런 센스를 연결해 가지고 말이죠. 센스 연결해서 그런 통신 기능을 내장해 가지고 엄마 스마트폰으로 아이가 소변을 넣었는지 안 넣었는지 이런 것들을 해서 바로 기저귀를 갈아 끼우는 거, 이런 것들이 바로 사물 인터넷이 되겠고요. 아마 구글이라든가 삼성 이런 데서, 애플 이런 데서는 지금 스마트 반지 시대가 아마 이 여러분들이 손에 차는 시계라든가 또는 반지를 통해서 이런 IoT를 개발해 가지고 이런 사물 인터넷이 아마 2016년도에는 각광받는 시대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되집니다. 자, 지금 16가지 했고요. 17번부터는 계속 다음 시간 이어서 33가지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34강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